경진이가 전에 아들하고 다른 좀 큰 아들하고 싸워서 다리가 물리더만은 약을 갖다가 한 10일 넘게 먹였거든요. 근데 딱지가 좀 안 는 것 같으면 그 다음날 와서 본 게 막 저 맞은편에 산에 펜스 넘어가고 막 돌팍 위에 올라가고 막 아들하고 또 쫓아다니면서 또 낯선 자리 또 끓기갖고 그렇다고 내 칼을 씌울 수도 없고 살살살살 달개갖고요. 지금 4일째 붙여놨어요. 반창고를 약 발라갖고. 아이고 내가 경진이 때문에 애를 먹고 있어요. 지금 약 발라준다고 저 올 때마다 날마다 바꾸거든요. 근데 오늘은 좀 뜯었네 또 반창고. 상처 부위 있는 데는 안 뜯었고 저 위치가 또 허벅지 안쪽에 있어난 게 참 애먹었어요. 저 약 바르고 그 반창고 붕대 감고 한다고. <laughs> 야, 경진아 돌아서서 뜯지 마. 응? 뜯지 마. 뜯지 마. 뜯으면 안 돼. 안 났다 임마. 돌에 쫓아다니니까 니가 그게 나설 테 있나 뭉뚱아. 아이고 내가 속이 쓰 죽겠다 니 때문에. 응? 뭐 잘했다고? 뭐 잘했다고? 응? 저거 돌아앉아갖고 뜯는데 안 돼. 안 돼. 뜯으면 안 돼. 안 돼. 안 돼. 옆에 오더만 하도 저 붕대 감고 해놔놓은 게 완전 도망다닙니다. 언제 나설래? 언제 나설래? 응? 그래, 벽 타고 올라가고 저 본 게네 아래 게는 저 펜스 너머로 가갖고 저거 친구 애들하고 논다고 그 돌팍에 부딪히는지 끓키는지. 아이고 내가 참. 저봐 또 뜯고 있다. 안에 약 바르고 또 저 수술용 반창고 넓은 거 있지, 그거 붙이고 테이프 감고 또 끝에 붕대 해가지고 끝에 또 반창고 칭칭 감아놨거든요. 뜯지 말고 흘러내리지 말았고. 아휴, 뜯으면 안 돼.
아내 아들도 내 카라 씌우면 부딪히고 이러는데 바깥에 나는 살살 달개고 어르고 이래갖고 뽀뽀도 해주고 막 하니까 옆에 오더라고요. 그래 막 안아갖고 약 바를 수 있어갖고 매독질에 며칠을 했는데 내 카라를 처음에는 내 카라를 씌우려고 해요. 완전 여기서 나가면 바로 차가 싱싱 달려서 바로 사고 나거든요. 몰라, 니하고 말 안 해. 뜯어사서 니하고 말 안 해. 뭐 춥다. 아이고. 있습니다. 너희가 왔네. 줄줄이 오네 또. 삼식이는 어디가? 차 조심해야 되는데. 가서 먹어. 어서 먹어. 어서 먹어. 어, 괜찮아. 이모야 갈게. 감사합니다.